드디어 결혼. 가수 김종국이 품절남 대열에 합류했습니다. 그런데 결혼식부터 소속사 문제, 방송 출연 논란까지 결혼 이후에도 여전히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데요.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지난 오일 김종국은 비연예인 신부와 조용히 웨딩 마치를 올렸습니다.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참석한 은밀한 자리였죠. 결혼 발표조차 불과 며칠 전에서야 알려졌다고 하는데요. 철저한 비밀주의가 오히려 대중의 궁금증을 더 키웠습니다. 신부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공개하지 않은 김종국. 팬들과 언론은 물론 동료 연예인들까지 놀랄 만큼 비밀을 지켰습니다. 이로 인해 각종 추측과 루머가 쏟아졌지만 그는 묵묵히 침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결혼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새로운 소속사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바로 지드래곤이 소속된 갤럭시코퍼레이션과 전속 계약을 체결한 건데요. 하지만 전 소속사 관계자가 몰랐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또 다른 논란이 불거졌습니다. 단순한 비즈니스 문제일까요? 아니면 인간적인 서운함까지 남긴 걸까요? 또 하나의 쟁점은 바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. 이제 유부남이 된 김종국이 계속 출연하는 것이 맞는가를 두고 시청자들 사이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의 존재가 프로그램 흥행에 큰 역할을 하는 만큼 제작진의 선택이 주목되고 있죠. 결혼, 소속사, 방송 출연까지 연일 이어지는 이슈 속에서도 김종국은 여전히 대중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. 피로감을 안긴다는 지적도 있지만 동시에 흥행 보증 수표라는 사실은 부정하기 어렵죠. 조용히 시작된 결혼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연예계를 가장 뜨겁게 달군 뉴스가 됐습니다. 앞으로 김종국이 보여줄 행보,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